안녕하세요. 바티스랩입니다. 쉽고 빠르게 SIRUI anamorphic 렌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시면 항공기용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몸통에는 조리개 링과 초점 링이 있고 푸른띠를 두르고 있으며 전면부는 일반 렌즈들과는 다른 구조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동일한 화각대의 소니 이십사 밀리미터 지엠 렌즈와 바티스 이십오 밀리미터와 비교했을 때 약 두 배 정도 되며 가늘고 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아나모픽 렌즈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째, anamorphic 렌즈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일한 화각의 일반 렌즈들에 비해 좌우로 넓게 촬영이 됩니다. 압축하여 촬영하고 다시 늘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편집 과정에서 압축되어 있던 가로폭을 다시 늘려주어야 합니다. 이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세로 길이를 칠십오 점 일구 퍼센트로 만들어주는 방법은 일반적인 포케이 사이즈 시퀀스에서 사용하며 오일공칠 이일육공 사이즈의 시퀀스를 만들고 가로 넓이를 백삼십삼 퍼센트로 늘려주는 방법은 촬영한 화면을 전체 다 상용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촬영 시 엘시디상에서도 좌우가 압축되어 보이기 때문에 필드 모니터를 이용하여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특징, 보케가 세로로 길게 표현됩니다. 심도가 얕은 상황에서 보케가 세로로 길게 표현되면서 피사체와 배경 사이에 이질감을 만들어 분리시키고 피사체에 좀 더 집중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특징, 독특한 렌즈 flare를 가지고 있습니다. 광원을 촬영하게 되면 헐리우드 영화나 미드에 많이 등장하는 flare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 수동 렌즈입니다. 자동 에이에프가 되는 렌즈가 아니기 때문에 follow focus를 장착하여 조리개와 초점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저는 base plate, follow focus, top handle, 필드 모니터로 rig를 구성하여 사용하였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시점으로 full frame용 렌즈도 출시가 되었으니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제품을 설명해드리는 바티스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